하나, 둘, 셋.
여기 비싼 것 같아.
근데 크기가 좀 작아 보이지 않아?
어. 근데 여기는 애들이 4명씩.
너무 시원하다. 바람이 더 시원하다.
어우.
칠 뻔했어. 걷기는 어때?
일로 걷기에는 좀 멀어. 이쪽 방향으로는. 이게 뺑 둘러가야 되잖아. 뭐 이 옆에 나오는 거는 상관없지만.
위치가 제일 위치가 좋긴 하다.
Thank you, ma'am.
Thank you. 자.
저기 에너지 뭐지? 세븐일레븐 먹으러 갈래?
가자.
넌 선글라스 끼고 눈 아프지?
어?
얘는 잠깐만. 얘는
이거 언니 거 아니야? 그냥 잠깐 씻나?
아빠 할게요.
아빠 거. 세븐일레븐 먹으러.
아, 이거 먹었어.
어?
편의점은 하나밖에 없는 거 독점인데.
어, 세븐일레븐 하나밖에 없더라고.
귀찮아. 얼른 먹어.
얘네 이거 salty rich인데? Salty rich인데 그거?
아,
짠 rich 아니야?
살 수 있어?
아, 무서운데 아까 그냥 탄산 있어, 탄산 있어. 어우, 쉬워. 레몬한 모래탄 느낌? 이쪽으로 가서 걸어도 돼?
아니, 일로.
머리 딱이 엄마.
가봐.
느낌 이상해.
자, 딱 여기 딱 서봐 사이에. 어.
여기 서보래.
손잡아 그럼. 둘이 나랑. 잠깐만, 상 지나가면 해줄게. 얘들아 받아 찍어봐. 엄마 봐. 아빠 가봐. 아.
와, 누가 만든 거야?
아, donation.
누가 만든 걸까?
조금 줘야지, 애기잖아.
어. 한 20불만 해. 10불짜리 있어?
아씨, 50불짜리밖에 없어.
진짜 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얘나!
유튜브 보니까 한번 주기 시작하면 몰려들더라고, 그치?
머리, 옳지. 당당하게 이렇게 해줘. 옳지. 저쪽 봐, 받아봐.
들어간다.
아, 일로 와. 찝찝하다.
이제 어디로 갈까요?
우와.
못하겠다. 몸치 두 명. <laughs> 아, 나 하기 싫어.
밥 먹으면 어차피 뚝뚝이 타고 가야 되잖아.
그냥 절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레드크랩이라는 식당인데 저희가 먹으러 온 건 레드크랩이 아니라 빠우라는.
Amigo.
아미고.
아미가 뭔 뜻이라고?
Amigo. 친구.
그치.
My friend. My friendo.
남은 원래 둘이라고 있는 거래요.
시다.
공주 같은 내 얼굴.
해봐서?
거짓말하지 않아요. 예. 아빠 이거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것 좀 해줘.
Excuse
아빠 이거 해줘.
Good afternoon. Big platter.
One Korean barbecue platter.
This is
Chili prawn.
이거 먹을까? 아니면은 짬뽕 파스타 2.
Two jumbo pasta. Okay.
어, 야.
Pasta. One Korean barbecue platter, one red watermelon smoothie, one mango smoothie, one pilsen, one
I will eat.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자, insert.
Insert. 그거지 뭐지? 그 뭐지? 뭐라 하지? 썸네일.
Insert. Insert.
나 먹어도 돼? 엄마 흘렸다. 엄마 흘렸다. 엄마 흘리면 안 돼.
고기 먹어야 되나?
배나 만자 먹을래?
아.
이거 먹어봤나?
나 이거 왜 처음 먹어보지?
다른 거 먹어봤는데? 금방 오지 않나 근데 이렇게 와가지고.
어.
얘나!
대답해나?
두리안. 냄새 맡아볼래? 네, 냄새 맡.
아니, 아니.
아, 이거 두리안 냄새 맡아볼래? 망고스틴 먹을래?
맡아봐. 가까이 와봐, 두리안 가까이. 아, 안 되겠다. 과일 썩었네, 하는데?
파인애플 냄새가
그래?
한국 많이 오긴 했나 보다.
왜?
이건 진짜로 한국어
여기 살라고. 어차피 한국 싫어하잖아.
뭐라?
뭐라고 해나?
그래서 머리 닦기, 마사지 해야 되나?
언니는 초코 같은 거 먹어. 아, 소화됐나?
아직 안 된다.
나는 지금 그게 나아 이거. 아래 아래.
We have the bottle,
맞아. 아, thank you.
but only the red horse and flavored beer.
아, thank you.
나도.
Sorry, 카노메.
난 이렇게 초콜릿 맛.
자기야, 이런 거 아니야?
언니는?
그게 뭐야, 근데?
필리핀 술 아이가?
아니, 언니 화이트야.
이게 뭐지?
아, 내가 못하는데.
아까 이거 얼마였는지 기억나나?
아니, 뭐 이거는?
이게 더 싸나?